수도권에서 포항으로 이전한 기업이자 첨단 신소재 기업인 그래핀스퀘어가 14일 그래핀 웨이퍼 생산라인 준공식을 개최하면서 포항시가 글로벌 그래핀 산업의 선도도시로 발전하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국내 벤처기업인 그래핀스퀘어는 포항 포스텍 나노융합기술원 첨단기술 사업화센터에 그래핀 웨이퍼 생산라인을 완성하고 본격적인 제품 공급에 나섭니다. 서울대 화학부 교수이자 차세대 융합기술원 그래핀 연구센터장인 홍병희 대표가 2012년 창업한 그래핀스퀘어는 화학기상 증착법을 이용한 대면적 그래핀의 상용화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토종 벤처기업입니다. 지난해 본격적인 제조 생산을 위해 포항의 나노융합기술원 및 체인지업 그라운드로 본사를 옮긴 후 실제 상용 제품에 적용될 수 있는 그래핀의 품질과 생산량을 확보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그래핀스퀘어는 이번 생산라인 준공을 통해 첨단 센서 및 반도체 부품용 8인치 웨이퍼 기준으로 연간 10만 장을 공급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됐으며 기본 생산라인 설비비 등 약 50억 원 투자를 시작으로 향후 국내외 대기업 및 리스트, 포스코 그룹 등과의 전략적 협력을 통해 생산 능력을 높일 예정입니다. 첨단 센서용 그래핀 웨이퍼는 의료용, 자동차용, 군사용 센서 및 환경 센서 부품 제작을 위한 수요 증대로 2023년 약 30억 원 매출을 시작으로 2025년 약 200억 원 매출 달성이 예상되며 추후 전기차, 자율차 및 첨단 가전제품용 그래핀 생산시설 확충을 위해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에 양산 공장을 짓고 2023년까지 연간 10만 제곱미터, 2025년까지 연간 100만 제곱미터의 그래핀 필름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홍병희 그래핀스퀘어 대표는 그동안 그래핀이 꿈의 신소재로 불리며 큰 기대를 받았지만 대량 생산 기술이 부족했던 점과 확실한 수요처가 없었던 점 때문에 본격적인 상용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포항 그래핀 웨이퍼 생산 라인은 그래핀스퀘어가 지난 10년간 축적해온 roll-to-roll 그래핀 합성 및 에칭, 전사기술의 완성체로 그래핀 기반 첨단 센서 및 반도체 공정 부품 등 구체적인 국내외 수요처 공급망을 구축을 통해 본격적인 상용화 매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수도권에서 포항으로 이전한 그래핀스퀘어가 지방 이전 기업의 대표적인 성공 모델로 우뚝 서고 포스코의 철강 신화를 이어 세계적인 지역 기업으로 발돋움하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또한 그래핀스퀘어를 선두로 전국 최초 신소재단지 포항그래핀밸리 조성에도 박차를 가하겠다고 전했습니다.